아, 물을 혼합 비율은 일 리터 정도, 톱바대 때 일 리터 조금 못 넣었어요. 음, 여름철에 하절기에는 좀 약간 묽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음, 조금 물을 덜 넣는 게 좋아요. 음. 아, 여기 현장은 투바대 현장이에요. 음, 투바대로 마감하는 현장이고요. 그래서 조금, 어, 툭바대에서 좀 신경을 써야죠. 마감이니까. 그렇습니다. 신경을 써야 됩니다. 툭바대 마감 현장은 조금 더 신경 써서 음, 나중에 샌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일단 타카핀 먼저 잡고, 아, 오우, 원바대 잘 잡았다. 거의 단차가 없다. 원바대인데 파워메쉬 걸었거든요. 이게 감을 때는 짧게, 헤라도 짧게, 힘드니까 잡아주시고요. 마감은 가운데서, 네. 가운데서 마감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또 일단 잡고, 조금, 예, 단차가 있는 현장이라 좀 단차 잡는 데는 좀 신경을 좀, 좀 쓰고 있거든요. 아, 단차 좀 심하죠? 어, 단차가 좀 있어요. 단차가 좀 있어서 그런 데는 이제 살을 너무 툭바대 할 때 너무 가장자리 쪽이나 뭐, 어, 하여튼 양쪽을 살을 살짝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편편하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넓게만 잡는다고 해서 단차가 잡히는 게 아니고, 음, 넓게 잡으면서 일정하게 살도 살짝 올려주셔야 단차가 잡히잖아요.
넓게만 잡는다고 해서 무조건 잡히는 게 아니에요. 살을 살짝 올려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살이 너무 올라가도 안 되겠죠. 단차가 생겨버리니까 너무 올라가면. 네, 좋습니다. 음, 음. 어우, 예. 단차가 꽤 있습니다. 빛이 안 들어오는 데는 굳이 뭐 그렇게 뭐 신경 그렇게 많이 안 쓰셔도 사실 크게 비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자연광이 들어오는 데 아니고는, 어, 긴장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 자연광이 들어오는 데는 이제 조금 더 긴장하고 신경 써서 좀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해줘야겠죠. 확 표시가 나거든요, 자연광 들어오는 데는. 그런 데 아니고서는 뭐 그게 크게, 예, 표시 안 납니다. 그리고 이 현장도 이제 풋바대 마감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뭐 디테일하게 작업을 안 해도 되는 현장이라 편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아무튼 뭐 어차피, 예, 어쨌든 작업을 저희는 최대한 같은 금액으로 깔끔하게 잘 해주면 좋잖아요.
최대한 같은 금액이 돼도 최대한 깨끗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파였다. 아이고야. 이렇게. 아, 여기도 멀리서 보셔도 아마 살이 살짝 올라가는 거하고 훑어지는 거하고 아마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